그렇게 함께 강북구가 오히려 어려운 구지만 영유아에 먼저 투자하는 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고요.
이 시소와 그네 화이팅!
화이팅!
네.
만복TV 리포터 최창우입니다. 강북구청 앞에서 학부모님들이 또 이웃분들이 1인 시위를 하고 계십니다. 무슨 일이 있는지 한번 가보시죠. 시민 여러분, 시소와 그네라고 들어보셨나요? 강북 영유아 통합지원센터라고 하는 곳인데요. 이곳이 지금 예산 문제로 계속 문을 열 수 있을지 이런 궁금한 상황입니다. 1인 시위를 하고 계시는데요. 좀 여쭤보겠습니다.
아니, 예산 확보가 잘 안 되면 우리 시소와 그네가 없어진다는 마음에 마음이 슬프고요. 제가 받았던 게 비해서 지금 하는 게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이거보다 더 한 시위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을 갖고 왔습니다. 아이가 6살 때 어린이집에서 이제 무슨 전단지가 나왔는데 거기에 시소와 그네라는 전단지가 있고 무슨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고 그걸 보고 전화를 드렸더니 선생님께서 그냥 선뜻 그냥 응해주시고 집까지 가정 방문까지 오셨더라고요.
네.
근데 그 당시 저희 너무 힘들게 살았어요.
네.
근데 선생님이 선뜻 와주셔가지고 이제 저는 너무 반가움에 막 펑펑 울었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저희 이렇게 말을 다 들어주시고 또 아이에 대한 무슨 프로그램도 이렇게 언제 주말에 놀러 갈 수 있는 프로그램도 해주시고요.
네.
또 선생님이 가정 방문 와서 한 번씩 아이와 놀아주기도 했었어요.
네.
그래서 그게 너무 고마웠어요. 저 지금 아이가 3학년인데도 제가 이 시소와 그네를 이제 선뜻 이렇게 버릴 수가 없는 마음이 생기고 그 많은 도움을 받은 걸 비해서는 제가 해준 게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아, 네.
예, 그래서 저는 그런 마음으로 이번 여기 1인 시위에 참석하게 됐어요.
아, 네.
예, 저는 구청장님께서 이번에 예산 확정 꼭 해줬으면, 다만 얼마라도 많지 않지만 다만 적은 거라도 조금 해줬으면 하는 마음을 갖고 이 자리에 1인 시위에 나오게 됐습니다.
아, 네.
네.
꼭 그렇게 될 거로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시소와 그네 앞에 왔습니다. 아, 사무실에 들어가서 대표님도 만나보시고 또 함께 하시는 분도 만나 뵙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0세부터 7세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러니까 엄마가 아이를 임신했을 때부터 저희 센터가 찾아가는 상담을 시작을 합니다. 예.
네.
지금 정기적으로 저희가 아이들을 만나러 가는 인원이 한 489명 정도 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보통 이제 한 300명 정도가 이렇게 방문할 수 있는 수라고 말씀을 들었는데 굉장히 좀 많군요.
네네. 네네. 예, 예. 그렇죠. 저희도 이제 뭐 초반에야 이제 300명 아이들 만날 때까지는 계속 이제 어떻게 보면 결혼 인원이 있어서 쭉 300명을 만났지만 이제 300명이 이미 다 찼는데도 이제 또 센터를 이용할 수 없느냐 이제 문의 오고 이제 그런 가정들 만나 보면 저희가 영유아 시기는 시기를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마냥 뭐 TO가 생길 때까지 기다리세요 할 수 없는 상황에서 한 명, 두 명 만나던 게 200명 가까이 늘어난 상황이 된 거죠.
네. 아, 예. 네.
네네.
뭐 1인 시위도 이제 하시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는 또 그 역시 예산이 또 중요해서 네, 예산이 확보되지 않으면 미래를 지금 기약할 수 없어서 그러신다고 들었는데,
네네. 네네네. 네. 지금 뭐 현재 강북구 입장에서는 구 예산 자체가 예산 상황이 굉장히 열악하고 이것은 네, 이제 뭐 드림스타트라는 이제 공적 아동 체계에서 포괄할 수 있는 연령선이기 때문에 그거 이외에 이제 추가적인 구청 예산은 배정할 수 없다라는 입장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구청장님 면담이 지금 정말 어렵게 엄마들이 이 추운 계절에 거리로 나서고 나서야 좀 성사가 됐고요. 이제 한 달 반 만에 구청장님이 면담을 좀 잡아주신 건데요. 이제 아이가 초등학교에 진학을 한 엄마들도 이제 내가 우리 아이 정말 어렵고 힘들고 너무 힘들 때 센터를 만나서 우리 아이 정말 잘 키웠고 그래서 무난하게 지금 학교 생활에 적응을 하고 있는데 그런 센터가 우리 강북구에 더 어려운 아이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기 때문에 더 필요해서 그것들을 요구해야겠다. 이제 그런 마음으로 현재 우리 센터를 이용하고 있는 아이들의 부모, 또 아이는 이미 이제 초등학교에 진학을 해서 센터 이용을 하지 않지만 그런 분들도 같이 지금 구청장님에게 강북구 예산 배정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구의회 생각은 지금 좀 어떻습니까?
네네. 구의회는 너무 공감들을 하고 계세요. 너무 공감들을 하고 계시고 이미 그래서 2011년에도 이제 구에서는 그때도 편성을 하지 않았지만 이제 구의회에서 예산을 편성을 해서 강북구에 이제 좀 동의하느냐라고 이제 묻는 과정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구청이 부동의가 돼서 그때도 한번 저희가 중단 위기를 겪었는데 다행히 12가 배정이 됐어요.
아,
그래서 이제 12 예산을 또 민간 기금과 같이 해서 이제 2년 연장 운영이 됐던 거고요.
아, 아,
그 2년의 추가적인 또 이제 전례 없던 연장 운영이라는 부분이 그 2년 예산이 이제 내년 5월이면 다 소진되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지속 가능하기 위해서는 이제 강북구의 의지가 필요한 상황이고요.
네,
네, 구청에서조차 저희에게 아동 의뢰, 영유아들에 대한 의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런 법정 저소득 계층도 있지만 아까 지금 밖에서 이제 회의하시는 분들도 얘기하시지만 영유아는 부모님들의 연령이 젊기 때문에 법정 저소득자에 선정이 되어서 국가보조를 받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네, 네.
왜냐하면 노동능력이 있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네.
이제 그런 분들이 뭐 정말 아빠가 갑자기 가장이 실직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혼 위기에 처한다거나 아니면 엄마가 가진 어떤 우울감이나 뭐 약물 이런 부분들 때문에 가정에서 방치되거나 이런 아이들이 법정 저소득이 아니면 어디 찾아가서 도움을 받을 곳이 없었던 거죠.
네.
지금 당장 그래서 이제 구에서 답변으로는 뭐 다문화 지원 센터도 있고 이런 이제 그런 기능을 하도록 만들어진 센터를 이용하지 왜 여기를 가느냐라고 구에서는 답변을 한답니다. 이제 그러면 엄마들은 우리가 안 가봤겠냐. 갔더니 정말 남편 장애 있고 부모님도 뭐 치매시고 하지만 집이 하나 있다는 이유로 다문화 가정이지만 치매 지원 센터를 이용할 수 없다. 이를테면 이제 이런저런 이유로 다 서비스를 못 받는 사각지대가 생기는 거죠.
아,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런 영유아 가정의 아이들과 가족의 어떤 그런 해체 위기들 이런 것들까지 개입을 해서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런 것들에 대한 공백에 대한 우려나 불안감이 굉장히 크신 거죠.
네. 그 강북구청이 좀 결단을 좀 하시면 좋겠네요. 보니까 관악구, 마포구는 지원을 했다고.
네, 이곳이 그런 시기에 나를 엄마 뭐 돌아가시고 이런 상황에서 나를 잡아준 친정 엄마 같다. 그리고 어떤 한 분은 마치 이렇게 위안을 받는 나에게 종교 같은 의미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세요. 이제 그 의미는 공공에서 집중해서 지원하기 어려운 그런 복지 서비스들을 저희는 가정 방문해서 그 가정의 아이와 가족 상황에 맞춰서 네, 특별하게 진행되는 형태의 그런 네, 차이 때문인 거고요.
네.
그래서 저희는 강북구에 있는 뭐 유사 시설들이 저희와 뭐 저희보다 못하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각각의 기능이 다르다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그 기능들을 서로 보완하면서 어려운 구지만 거기에 더 투자하는 그런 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 의지는, 그러니까 그거는 결국은 예산의 부족이 아니라 의지로 시작을 한다면 엄마들도 함께 성금도 하겠다, 모금도 하겠다 이런 얘기들을 지금 어려운 상황에서도 막 얘기해주고 계시거든요.
네. 네. 아, 아, 네. 아, 네.
그렇게 함께 강북구가 오히려 어려운 구지만 영유아에 먼저 투자하는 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고요. 그런 바람들을 내 구청에서 청장님께서 외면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필요한데 이렇게 갈 수 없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는데, 일단 지금은 이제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느냐 하는 문제도 있지만 복지 재정을 제대로 복지 증세해서 확보해야 되는 그런 과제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만복TV 최창호였습니다.